안녕하세요. 러닝스파크 정원입니다. 어, 서울시 교육청 그리고 십일 개 시도교육청 연합에서 추진하는 메타버스 기반의 직무연수 사업인 이공이사 에듀테크를 통해 수업에 색을 더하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아, 그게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미국에서 주최하는 교육 박람회 이스티를 상상하시면 됩니다. 어, 교사 연수를 중심으로 컨퍼런스가 이루어지고 여기에 참여한 교사들이 박람회에 참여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서, <clears throat> 이미 서울시 교육청 디지털 선도학교 교사분들에게는 에듀테크 구매 예산이 내려가 있습니다. 시도교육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본 사업의 목표는 에듀테크 구매 의사결정을 역량을 높이자입니다. 우리가 이 구매 의사결정, 특히 내가 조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조깅화를 사야 될 건지 슬리퍼를 사야 될 건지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항상 우리가 친숙한 제품들, 옆에 동료가 쓰는 제품들을 사는데 그칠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 수업의 목적에 따라서 교사가 스스로 구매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 된다라는 목적으로 추진되는 연수입니다. <clears throat> 어, 에듀테크 구매 결, 의사결정 연수를 칠월 십일에 서울시 교육청 소속 교사분들 천 명이 직무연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어, 시도교육청에 약 이천 명 정도의 교사분들이 자율연수 형태로, 어, 십일 일, 십이 일 참여하게 됩니다. 어, 십일 일부터 십이 일, 어, 두 시부터 네 시까지는 이 약 삼천 명 정도의 선생님들, 추-, 물론 추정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무연수 천 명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참여를 하고 보고서를 내야 되기 때문에 참, 어, 서울시 교육청 소속의 천 명의 선생님들께서는, 어, 메타버스 부스를, 어, 다니시면서 구매 의사결정 가이드라인, 어, 바로 앞에 십 일에 이제 학습했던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제품들을 탐색해보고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아마, 어, 각 기업 부서, 부스에서, 어, 선생님들이랑 그 기업 담당자들께서 소통하게 될 것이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교사는 에듀테크 구매 의사결정 역량을 높이고 우리 기업들에게는 실구매자들을 대상으로 제품을 실제 홍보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공이사 에듀테크를 통해 수업에 색을 더하다라는 사업의 직무 연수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결국, 어, 교육의 디지털 전환은 역행할 수 없는 사실이고 향후 삼 년간은 법적으로 에듀테크 활용에 예산이 확대가 될 텐데 이를 고려한 구매 교사의 그 구매, 에듀테크 구매 의사결정에 대한 역량 강화가 목표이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직무연수 운영 계획입니다. 일 일차에는 직무연수, 서울시 교육청 소속 직무연수 참가자 천 명, 그리고 이 일차, 삼 일차는 천 명 플러스 시도교육청의 특수, 어, 특별연수, 자율연수 이천 명 정도의 교사분들이 참여를 하게 되어서 그 교사분들이 앞서 말씀드린 구매 예산들을 가지고 있는 교사분들이죠. 이분들께서 참여하게 되고 이분들이 부스를 찾아다니면서 제품들을 탐색하는 그런 어떤 일정입니다. 이공이삼 그 에듀테크를 통해 수업에 색을 더하다, 말이 꼬이네요. 수업에 색을 더하다라는 사업의 플랫폼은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미 구축한 바 있는 유니티를 기반으로 어, 되어 있고 서울시 교육청 디봇의 설치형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각 부스는 이렇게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상담 공간으로 들어가면 기업 담당자와 선생님이 직접 어, 일 대일 채팅, 비디오 콜이 되면서 일 대일로 상담을 할 수 있고 기업에서도 자체적인 이벤트 혹은 체험 어, 계정들을 어, 공유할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구축 공간은 서울시 교육청의 지원을 통해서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기업의 에듀테크 제품들을 어, 홍보할 수 있고 다양한 교사분들의 의견들을 어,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네, 참가비 무료입니다. 참가 기업들은 참가 신청 이후에 메일로 위에 포스트로 제출해 주시면 이를 기반으로 평가 후에 확정 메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향이 있으신 기업들은 먼저 참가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어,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는지 평가 툴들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참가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업 성, 기업 선정을 위한 평가 지표는 러닝스파크의 에듀테크 평가 지표를 활용해서 민관학 협의체 평가자들에 의해서 공정하게 심사가 됩니다. 이미 그 충남교육청의 팔십여 개 제품들을 통해서 평가 지표에 대한 부분들은 어, 검증이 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포스트를 만들 때 이런 방식으로 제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분이 넘었네요. 자, 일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여 기업은 오월 십육일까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사일까지 선정 기준에 평가를 해서 어, 참여 여부를 안내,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어, 직무연수 참여 기업은 오월 이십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예, 직무연수 참여 기업이 아니라 직무연수 참여 교사분들은 참, 그 칠월 구일까지 참가 신청을 받고요. 칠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예, 그 연수가 진행이 됩니다. 본 사업을 통해 구축된 부스를 통해서 본, 어, 이, 이걸 기반으로 해서 한국 에듀테크 산업협회, 한국디지털교육진흥협회와 함께 협력을 통해 가지고 각 지역 교육청과 직무연수 및 에듀테크 미니 박람회들을 지속적으로 어, 활용할 예정입니다. 참여 의사결정을 하는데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참여, 참여자 운영 및 지원 사항은 다음과 같고요. 어, 그리고 기업별 이벤트도 다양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이후에 저희들이 참여 기업 선정이 되면 이런 어떤 기업별 이벤트 방법이라든지 홍보 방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추가적으로 의견을 받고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방식으로 어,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예, 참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